다시 읽는 고사성어 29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장난명이라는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장난명. 막 듣거나 쓰시는 분도 계시겠고 또는 처음 듣는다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것은 우리말로 한마디로 얘기하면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 말하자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손바닥 하나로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자, 글자를 보면 고장난명, 외롭다, 외로울 고, 장은 손바닥 장, 나는 어려울 난이에요. 이것은 명인데 제가 글자 좀 잘못됐네요. 울명이에요. 울다, 명. 네. 자, 외롭다고 하는 것은 여기서 보니까 아들 자자가 나왔어요. 외로운 아들은 고아를 얘기합니다. 사실은 이 고자는 어쨌든 아들 자가 나왔고, 오른쪽에는 외, 오이, 참외 같은 뭐 그런 과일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외롭다. 왜 이것이 외로운가? 근데 뒤에서 제가 그림이 나오겠습니다만 이것은 외가 이렇게 달렸는데, 오이가 달렸는데 오이만 둥그러니 이렇게 굽게 달리고 다른 것은 또 잎이나 이런 것은 가지가 다 말랐다. 그리고 오이가 조금 굽었다. 이렇게 등을 구부리고 있는 아이다. 는 것은 부모가 없어서 외로워서 이렇게 등을 구부리고 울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어요. 네. 장은 손바닥장이에요. 네, 최근에 지금 이 글자가 몇 번 나오는데 오히려 상에다가 그 손숫자를 쓴다. 이렇게 되겠죠. 윗부분이 오히려 상입니다. 자, 어려울 나는 글자 자체도 어렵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느 쪽이 어려우냐면 이것은 세추자이므로 부수자이므로 괜찮은데 이 글자가 좀 어려워요. 이 글자는 부수자가 아닙니다. 이 글자를 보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로 봅니다만 뒤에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글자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어려운 글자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런 글자가 있다 우선에 생각하시고요. 뒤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이것이 합쳐서 어렵다. 그리고 울다는 것은 세조자가 들어갔어요. 세조자의 입구자입니다. 새가 입을 놀리면 짹짹짹짹 소리가 나서 그것이 운다는 것으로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울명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외로운 손바닥은, 한 손바닥은 울기 어렵다. 소리가 나지 않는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사전을 찾아보니 외손뼉만으로는 소리가 울리지 않는다. 그렇죠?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제 좀 확대해서 해석을 하게 되면 혼자서는 일을 이루기가 어렵다. 혼자서는 일이 잘 안 된다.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 그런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다시 또 보면 맞서는 사람이 없으면 싸움이 일어나지 않는다. 혼자서는 싸움이 일어나지 않는다. 아무리 누가 시비를 걸더라도 그냥 뭐 이렇게 관여를 안 하고 있으면 싸움이 안 되는 거죠. 같이 붙어야 이렇게 싸움이 난다. 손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어디에 나오느냐면 한비자에 나옵니다. 한비자, 한은 한국 할 때, 우리나라 할 때 한이죠. 비, 아닐 비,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비자의 공명편에 나오는데, 일수독박은 수질무성이라. 일수독박, 일수는 한 손이라는 것이죠. 한 손, 한 손, 독박, 독은 혼자예요. 독립한다, 독할 때. 박은 친다는 것이죠. 박자, 박수, 이렇게 해서. 일수독박, 한 손으로 혼자 쳐서는 수질, 수는 이렇게 뭐뭐 하더라도 그런 뜻이에요. 그 질은 빠르다는 것이에요. 자, 이것은 병들어 기댈 역이에요. 병들어 기댈 역인데 이 안에 화살이 있습니다. 화살. 화살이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화살은 굉장히 빠르지 않습니까? 어쨌든 화살에 맞았다. 막 그렇게 봐도 되겠습니다. 병이 들었다 해서 질이 되고, 이것은 또 빠르기 때문에 아주 빨리 질주한다. 막 달려나가는 것을 질주라고 하듯이 아무리 빠를 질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빠르더라도 무성, 소리가 없다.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한 손으로 쳐서는 아무리 빨라도 소리가 나지 않는다. 아무리 빨리 손을 이렇게 해도 소리가 나지 않는다. 막 그런 뜻이에요. 여기에서 고장난명이라는 이 뜻을 가지고 만든 말이 고장난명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글자를 조금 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오이과자가 나왔습니다. 오이과. 아주 비슷한 글자가 부수자에 나오는 손톱조지요. 네. 이걸 좀 헷갈리면 안 되겠습니다. 아랫부분에 이 부분이 있죠. 자, 오이과를 보면 제가 오이 그림을 한번 따와봤습니다. 자, 오이가 주로 보면 물론 반듯하게 있는 오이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좀 굽었죠. 네, 굽었다. 어쨌든 간에 여기에 보면 옛 글자에 보면 이것이 이제 오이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조금 굽어있는, 뭐 이 그림에서는 별로 굽은 모양이 들지 않습니다만, 이것을 나타내는 글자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러면 왜 외로우냐? 아이가 오이처럼 이렇게 등을 구부리고 있다. 부모가 없어서 슬퍼서 이렇게 구부리고 운다든지 혼자 있는 외로움, 그것을 외로움이다 한다. 고독이라는 그런 얘기예요. 예. 고는 부모 없는 아이, 독은 자식이 없는 말하자면 부모, 늙은이를 얘기를 합니다. 고독, 그렇게 되겠죠. 고아, 부모 없는 아이를 얘기한다. 자, 그리고 활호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때도 활궁에 오이과자가 들어가 있어요. 왜 이렇게 활궁에 오이과가 들어가느냐? 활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활궁을 많이 씁니다만은 우리가 호라는 것도 보면 괄호라는 말을 많이 하죠. 괄호, 괄호를 친다, 이렇게 괄호를 친다 할 때 이 괄호를 칠 때 이렇게 일자로 치지 않고 좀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치죠. 예, 그것이 활이다. 활 모양이다. 활 모양이라는 것은 원래 좀 둥급니다만은 우리가 원이 있을 때 원의 일정한 부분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이런 부분을 호라고 하죠. 학교 다닐 때 수학 시간에도 배우고 했습니다. 호입니다. 그래서 묶는 호다 해서 괄호라고 한다. 왜 이것을 활이란 뜻의 글자를 만들 때 오이가 들어갔느냐 하면 바로 오이가 이렇게 조금 굽어 있다. <laughs> 그런 얘기죠. 괄로 치는 것처럼. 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괄호다. 그 다음에 원호다. 원호는 둥근 원의 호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우를 할 때도 이 호자를 씁니다. 그래서 오이과자가 들어가면 외로울 고는 고가 되고 나머지는 호자 발음이 또 많이 있습니다. 여우다. 이렇게 앞에는 이제 짐승을 뜻하는 글자가 있죠. 여기에 오이가가 들어가면 여우호다. 그래서 우리가 꼬리가 9개 달린 여우를 구미호라고 하죠. 구미호. 그리고 호가호위, 호가호위. 여우가 호랑이의 그 위세를 업고서 이렇게 막 자기 마음대로 막 활개치는 것을 호가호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우를 얘기하는데 왜 또 여기에 또 오이가 들어갔느냐 하는 것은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 이게 여우인데 여우 꼬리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것이 아주 튼튼한 오이처럼 생겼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그걸 연상을 하면 글자를 기억하는 데는 좀 좋으리라 생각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봤는데 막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이과를 쓴 글자들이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이제 어렵다는 것은 어려울 난자 보면 진짜 어려운데 이 글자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어려울 난에는 이 글자가 들어왔죠. 근데 이렇게 생긴 글자도 있습니다. 같은 글자예요. 거의 뜻은 같습니다. 이것을 무슨 뜻으로 새기느냐는 것은 학자마다 의견이 많은데 제가 세 가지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동물의 가죽을 불로 말리는 모양이다. 첫째. 두 번째는 진흙이다. 셋째는 사람을 불에 태우는 모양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글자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가죽혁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가죽혁, 그렇죠? 가죽혁이 있고 아래에 큰 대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큰 대자는 원래 옛 글자를 보면 큰 대가 아니라 불화자예요. 불화자가 변한 것이다. 자, 그러면 가죽 아래에 불화가 있으면 동물의 가죽을 불로 말리는 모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가죽을 뭐 처음 잡아서 이렇게 보면 뭐 여러 가지 습기도 있고 뭐 축축하겠죠. 그건 이제 가죽을 말린다. 불로 말린다. 이렇게 되면 딱딱해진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딱딱해진다는 것은 강변에 물이 많지 않고 이렇게 흙이 이렇게 말라가는 모양, 아주 진흙이 말라가는 모양이다. 이렇게 본다는 것이죠. 네. 왜 그러냐? 그것은 하늘에 햇빛이 너무 많이 쬐니까 불이 들어오니까 말라간다는 것이고, 또는 사람을 불태우는 모양이다. 이것을 사람을 묶어서 불을 태우는 모양이다. 그렇게 본 것이죠. 그것을 왜 그러냐 하면 비가 오지 않는다. 비가 오지 않으면 무녀에게 기우제를 지어서 빨리 비가 오도록 하라고 하는데, 비가 오지 않으면 이제 불을 태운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이 두 개의 글자, 이것은 사실은 같은 글자인데 이 두 개의 글자가 들어가는 것은 상당히 비가 오지 않는다, 아주 가뭄이다, 그래서 어렵다는 그런 뜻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나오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어려운 글자인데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러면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어려울 날은 새가 있는데 새가 이렇게 모이를 쪼아 먹어야 되는데 전부 진흙바탕밖에 없다. 진흙바탕. 그래서 어렵다. 또는 새가 진흙밭에서 진창 속에서 걸음을 걷는다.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어려울 날 이렇게 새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삼수를 붙이면 또 여울이다. 여울탄 그렇게도 봅니다. 탄식할 탄은 사람이 이렇게 가뭄이 들어서 탄식을 한다. 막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사람을 불로 태운다고 해석을 하게 되면 불타는 사람이 탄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탄식할 탄 같은 글자인데 마찬가지로 하품험입니다. 목이 말라서 이제 가뭄이 들어서 입을 벌리고 물을 찾는 모양이다. 그래서 탄식한다. 여기에서는 어렵다는 어려울 간이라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이 간자는 또 우리가 부수자에 나오는 그런 글자가 되겠죠. 자, 이 글자가 상당히 어려운데 한번 눈여겨두시고 머리에 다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마 이런 게 있었구나 하는, 그리고 이 복잡한 글자가 나왔을 때 동물을 불로 태우는, 말리는, 가죽을 말리는 모양, 또는 진흙이다, 또는 사람을 불에 태운다. 왜냐? 이 세계에서 전부 보면 가뭄이라는 뜻, 물이 없다는 그런 뜻으로 귀착이 많이 된다. 그걸 생각하시고 찬찬히 외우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앞에 세조가 나왔는데 울명자에 나오는 세조인데, 새를 뜻하는 우리가 자주 쓰는 글자에는 세조자가 있고 세추자가 있고 세을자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세조는 꽁지가 긴 것을 세조라 하고 꽁지가 짧은 새는 추자를 붙인다 이렇게 하는데, 사실 글자를 자세히 보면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그렇게 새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새을은 직접 새를 얘기하는 경우는 상당히 드물고, 우리가 천간에 갑, 을, 병, 정 할 때 을, 두 번째 막 그런 뜻으로 많이 새깁니다. 자, 이 세조자가 들어가는 글자 중에 우리가 상당히 알 수 있는 글자, 지금 처음 보는 글자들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알만한 글자를 가지고 연결하면 생각나는 글자들이 있습니다. 아홉 구자를 했습니다. 아홉 구.
9999, 9999 하면 비둘기를 부를 때 9999 하죠. 뭐 닭이나 비둘기 구자입니다. 이것은 이제 봉쇄 봉자예요. 봉황. 봉황의 수컷을 이 봉이라고 하고, 봉황의 암컷을 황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은 갑인데 소리를 보면 압이라고 됩니다. 압. 압록강, 압록강. 네, 할 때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구자가 들어갑니다. 구, 구. 자, 백구야 날아라 하면 바다에 위에 떠 있는 저기 흰 갈매기를 얘기할 때 백구라고 합니다. 구. 이것은 갈매기 구자고 이것은 비둘기 구자고 이렇게 되겠어요. 여기 보면 복잡하게 보이는데 이 글자가 원이에요. 원, 원이란 글자고 또 이쪽에는 앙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가운데 앙, 원앙이에요. 원앙새, 원앙새 수컷이 원, 원앙새 암컷이 앙 이렇게 되겠어요. 이것은 이제 큰 기러기 홍자예요. 강이 붙은데 발음이 이제 연결이 되는데 큰 기러기 홍이다. 이것은 고자가 붙었는데 고기에 고니 고기입니다. 홍곡 두 개 하면 홍곡이라는 그런 숙어도 있습니다. 이것은 벗붕이죠. 친구 붕이에요. 그래서 붕새, 붕새, 대붕이다 하는 뜻에서 쓰는 붕이에요. 이것은 이제 학을 뜻하는 학자다. 여기는 길로자가 있습니다. 길로. 백로 할 때 해오라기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닭개자가 되겠죠. 개. 닭개자는 세주자를 쓸 수도 있고 세추자를 쓸 수도 있습니다. 같은 글자예요. 예, 이렇게 세주자가 붙은 글자 중에 우리가 주위에서 또는 한자를 보면서 가끔 나오는 글자들이 있는데 한 번만 깊이 생각하면 좀 기억에 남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외에도 새와 관련된 글자는 엄청 많습니다만 그런 것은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고장난명, 손바닥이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 그렇게 되겠죠. 한비자라는 사람이 아까 나왔습니다. 일수독박 수질무성이다. 한 손으로는 아무리 빨리 흔들어도 소리가 나지 않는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장난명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